안녕하세요. 화니사랑입니다. 아, 오늘은 즐거운 일요일입니다. 날씨가 아침부터 좋아서 집에서 좀 일찍 나왔어요. 한 여섯 시 정도 나와가지고 지금 제가 있는 곳은 경치가 좋게 보이시나요? 지금 진달래가 이제 한창 피는 시기라 굉장히 예쁘네요. 제가 지금, 지금 이쪽은 제 벌통 자리거든요. 근데 이것은 보시기에도 좋아 보이시죠? <laughs> 네. 제가 그동안 세 번에 걸쳐서 제 기준이지만 좋지 않은 자리라고 해서 영상을 올렸었는데, 뭐 제 기준에는 좋지 않은 자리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전부 공감하지 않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제 첫 번째로 말씀을 드렸던 게 저만의 자리, 아무도 없는 그 자리가 뭐 아주 좋은 자리일 수도 있고 조금은 좋지 않은 자리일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이쪽이 민가가 전혀 없는 곳이에요. 근데 민가가 있건 민가가 없건 뭐 자리가 좋던 나쁘던 제가 가장 선호하는 그런 자리는 이렇게 저만의 벌통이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지금 이 벌통은 제가 작년에 채미를 하고 벌통을 내렸었는데 가지고 올라온 벌통이거든요. 근데 제가 설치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었는데 <laughs> 올라오자마자 그냥 바로 세워놔 버려 가지고 정말 영상을 올릴 것도 없었어요. 왜냐면 이제 판돌도 다 있던 거고 위쪽에 장판도 다 있었고 그냥 벌통만 덜렁 갖고 왔었거든요. 이건 오동나무 벌통인데 하, 무게도 굉장히 가볍고 해서 그냥 쉽게 가지고 올라왔습니다. 제가 오늘 벌통을 두 통 가져왔어요. 그냥 이제 앞으로 설치를 해야 돼서 차에 그냥 이맘때쯤이면 항상 차에 싣고 다니거든요, 벌통을. 이제 올라오면서 <laughs> 저 밑에다가 이제 한 통을 놓고 이제 이쪽에 이렇게 설치를 하고, 지금 이제 설치를 마치고, 제가 작년에 이제 다니면서 봐뒀던 자리가 있거든요. 근데 그쪽은 이제 전혀 설치를 안 했던 곳이라 그쪽으로 이동해서 이제 마저 한 통 설치하고, 그리고 이제 내려가면서 뭐 좋은 자리들이나 네, 그런 자리들이 있으면 또 영상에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아, 네, 이 통도 제 통입니다. 이 통 역시 보시면 바위가 굉장히 커요. 바위가 굉장히 크고, 그 틈에 이렇게 오목하게 들어가 있는 자리입니다. 이 통은 제가 작년에 처음 설치했어요. 근데 작년에 들진 않았었는데 이 자리 역시 좋은 자리라고 제가 생각하는 게 주변에 벌통이 없어요, 이 자리도. 근데 이 넓은 큰 바위에 저쪽까지 이렇게 큰 바위인데 제 통이 하나 있어서 이렇게 아주 좋은 자리라고 생각을 하고, 아, 네, 올해 좀 기대를 한번 해볼 만한 그런 자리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려고 하는 곳은 이쪽을 쭉 올라가서 작년에 제가 한번 가봤었는데 벌통이 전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은 제가 오늘 온 곳은 예전에 군부대 유격장이에요. 그래서 입구에서 차가를 아예 통제하는 그런 곳이라서 높은 곳까지 벌통을 쥐고 올라오시기가 좀 힘들어 하시는지 많이 안 올라오는 그런 곳입니다. 아, 저쪽 위까지 한번 올라가서 자리를 한번 확인해 보고 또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아, 네. 제가 설치하려고 생각했던 곳이 이곳입니다. 후. 일단 자리를 한번 보여드리면, 아, 네, 역시 이렇게 바위가 크게 형성이 되어 있고 가운데 이렇게 온폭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벌통 자리에서 이렇게 보이는 전망이거든요.
네, 이렇게 산 거의 중턱쯤이고요. 이건 역시 주변에 벌통은 없습니다. 없어서 하, 지금 저쪽 끝쪽에 제 멀리 보이는 산 쪽이 명지산과 연인산 쪽이에요. 예, 그래서 그쪽에서도 이제 벌이 좀 많이 넘어오고, 그리고 뭐 이쪽에서는 민가는 근처에 전혀 없거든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산벌들이 좀, 예, 많이 있는 곳이고, 그래서 일단 제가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주변에 벌통이 없는 곳이라, 아, 벌 자원이 좀 부족해도 그래도 제 통에 들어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 네, 저는 이렇게 이곳까지 올라왔습니다. 아, 이쪽이 그래도 보시면 바닥에 판돌을 쓸만한 돌들이 많은 그런 바위예요. 이런 바위들이 잘 쪼개지는 바위라서 이렇게 보면 판돌이 군데군데 판돌이 좀 있거든요. 판돌을 갖다 놓고 이제 간단하게 설치를 하고 또 이동하겠습니다. 이렇게 판돌을 좀 다른 곳에서 가져와 가지고 이렇게 설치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 이 참나무에 묵은 잎들이 많이 있거든요. 얘는 좀 가급적 걷어 주시는 게 좋은 게, 이제 여름에 비가 많이 오고 하면 이게 얘가 이제 습기를 머금고 썩거든요. 부식되면서 열기가 좀 많이 올라오는 그런 편이에요, 습기가. 그래서 이제 가급적 주변에 이런 낙엽들을 이렇게 제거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 판돌의 중요성을 매번 꼭 말씀드리거든요. 얘가 이제 이렇게 흔들었을 때 이렇게 좀 고정이 딱 돼야 벌들도 그 미세함을 느낀다고 하거든요, 벌들이. 그래서 이제 저 이제 이 항상 판돌의 중요성을 항상 강조합니다, 제가. 근데 이제 이게 판돌이 이동하기가 힘들고 구하기가 힘들어서 이거를 이제 뭐 합판이나 그런 이제 바닥에 이런 고임을 좀 견고하게 하셔야 안정감이 있거든요. 예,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판돌. 이렇게 판돌을 설치를 했고, 어, 벌통 그냥 다 이제 벌통을 손질해 갖고 온 거라서 요거만 이제 안치해 주면 됩니다.
아, 네, 지금 설통 설치를 마쳤고요. 아, 제가 오늘 실수한 게, 이 벌통은 제가 작년에 다른 곳에서 벌을 받아서 꿀을 채밀하고 이렇게 위에 굴피 뚜껑을 덮어놓은 상태에서, 이건 그냥 수건이거든요. <laughs> 수건을 이렇게 덮어놓고 제가 오늘 가지고 올라왔는데, 와서 보니까 그 채밀을 하고 이 굴피 뚜껑과 벌통 사이의 틈을 황토로 메우질 않았어요. 어떤 것도 이제 뒷마무리를 하지 않아 가지고 와서 보니까 이제 빛이 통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참나무 잎을 많이 넣어 가지고 빛을 차단하는 용도로 이렇게 넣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덮었거든요. 그래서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좀 되게 빵빵해요. 이게 그래서 고정이 좀 잘 안 돼 가지고, 이건 되게 많이들 아시는 거겠지만 이렇게 나뭇가지를 벽에다 이렇게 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고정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이렇게 살짝만 걸려 있어도 이렇게 단단하게 고정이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일단 전 이제 이거 아버지한테 배운 거예요. 이렇게 빛이 통할 때 이렇게 흙을 그냥 넣고 덮어도 되고, 이렇게 참나무 잎을 넣어 가지고 덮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설치를 다 마쳤습니다. 벌통은 이제 없지만 <laughs> 올라올 때 두 개 가지고 올라와서, 예, 차에 두 개는 있는데 아직 낮에 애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laughs> 집에서 이제 아이들이 기다리고 있어서 내려가면서 또 봐뒀던 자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자리에 대한 설명 간단하게 뭐 해드릴 거 있으면 해드리고 저는 내려가겠습니다. 아, 이곳은 제가 이제 다닐 때마다 설치를 했으면 하는 자리 중에 한 곳이거든요. 네, 이쪽이 지금 능선 제일 끝쪽이에요. 저희 아버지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 벌이 가장 좋아하는 그런 자리는 돌아서는 자리라고 말씀을 많이 하셨거든요. 돌아서는 자리, 그런 자리가 이제 코너를 도는 자리, 그런 곳을 말씀하시는 건데, 제가 이제 벌을 몇 년 해보다 보니까 확실히 그런 자리가 벌이 잘 들더라고요. 음지 양지를 따지는 것보다는 이렇게 능선 끝쪽에나 뭐 중턱이나 정상 쪽도 그렇고 능선을 도는 그런 자리, 이 자리도 지금 능선을 도는 그런 자리거든요. 지금 제가 거의 다 내려오다가 <laughs> 또 이렇게 이렇게 벌통을 설치하신 분들 계시거든요. 저쪽 위에도 있고, 아무래도 이게 스타일이 비슷한 거 보니까 한 분이 설치하신 것 같은데 <laughs> 안 좋습니다. <laughs> 이런 자리. 뭐 앞이 막혀 있고 뭐 바위가 작고를 떠나서 위치적으로도 안 좋아요, 이런 데는. 이런 데는 이제 이동하시기 편하셔서 설치를 하신 건데, 가급적이면 설치하시는 김에 조금 더 발품 파셔가지고 남들이 가지 않는 곳까지 올라가시는 게. 그리고 이쪽에도 지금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는데, 이것도 제가 생각할 때는 오른쪽에 두 통은 다른 분이고 왼쪽에 두 통도 다른 분 같은데, 이런 벌통도 이렇게 거의 다 내려왔거든요. 제가 제가 이 벌통 본 지도 굉장히 오래됐어요. 근데 전혀 안 듭니다, 이런 거. 괜히 이런 데 설치하셔가지고 뭐 벌이 들까를 기다리지 마시고 조금 더 <laughs> 올라가시면 좋은 자리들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 네, 그런 곳에 설치하셔야 또 확률도 많이 높고 하니까. 아유, 저는 이제 다 내려왔습니다. 오늘 굉장히 날씨도 좋고 하늘도 맑고 기분 좋은 일요일인데 즐거운 시간들 보내시고요. 저는 또 조만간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